이천이십사 년도만 하더라도 세계적으로 유명한 에이아이 논문은 대부분 미국에서 나왔습니다. 오픈 에이아이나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오거나 미국의 저명한 대학교에서 나왔습니다. 근데 중국도 만만치 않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치고 나왔는데요. 하버드나 엠아이티의 중국인 출신의 엔지니어나 scientist가 되게 많고 이들이 자국으로 돌아가서 또 새로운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그야말로 에이아이 패권은 미국과 중국이 누가 이기느냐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다 기억하시겠지만 이천이십오 년도에 일월 달이었죠. 일월 달에 미국에서 스타게이트라는 어마어마한 프로젝트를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이때 트럼프 대통령이 이 백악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미국 전역에 대규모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 규모가 무려 오천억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하면은 지금 환율로 따지면 약 칠백조 정도가 되겠죠. 그야말로 전대미문의 엄청난 큰 프로젝트를 발표하게 됩니다. 이거는 미국 역사상의 최대 프로젝트라고도 할 수 있어요. 미국 역사상 최대 민간이 투자하는 인프라 프로젝트입니다. 그 이면에는 중국을 압도하고 미국이 완전히 에이아이 패권을 거머쥐겠다라고 하는 이제 배경이 숨어 있죠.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발표를 하게 되고, 근데 사실 우리나라에도 이 스타게이트라는 얘기가 많이 국내에서 회자되었는데 그게 언제였냐면 샘 올트먼이 한국에 방한을 했죠. 그죠? 이십오 년도 그때가 시월 달이었나요? 샘 올트먼이 방한을 해서 한국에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 그리고 삼성과 엘지 하이닉스와 협력하겠다. 이런 이제 협력 양해각서도 쓰고 돌아갔죠. 그러면서 이 스타게이트가 한국에도 널리 알려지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를 좀 자세히 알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이 컨설팅을 하거나 전략 기획을 한다고 하면은 이 샘 올트먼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전략을 면밀히 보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초기에 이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걸 발표하고 난 다음에 첫 데이터 센터는 어디에 지어졌을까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착공을 했을까요? 바로 텍사스의 에빌린이라는 곳에 착공했습니다. 이때 텍사스 에빌린의 첫 데이터 센터는 무려 오천억 원 중에 천억 불 정도가 투입이 됐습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스타게이트를 둘러싼 회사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이 스타게이트는 돈은 누가 되느냐? 미국 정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돈은 손정의의 소프트뱅크가 일 차적으로 되고 있고요. 그리고 중동에 진짜 돈이 많죠. 중동에 그러니까 아부다비에 있는 에이아이 혹은 기술 전문 투자를 하는 엠지엑스라고 하는 투자회사가 있습니다. 소프트뱅크랑 엠지엑스가 이 돈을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회사가 또 들어가 있냐면 여기에 오라클이 들어가 있어요. 얼마 전에 이 오라클이 뭐 먹고 사냐, 디비 말고는 지금 제대로 먹고 사는 게 없잖아요, 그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상황이 안 좋았는데 미국에서 오라클의 주식이 거의 하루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폭등할 때가 있었습니다. 오라클이 뭘 하길래 이렇게 폭등하냐라고 사람들이 생각했을 텐데 바로 이 오라클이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구축 주관 사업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기술적으로 구축을 하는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죠. 그게 이 오라클이고요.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있고, 그리고 엔비디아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암 칩 제조 회사죠. 암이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이 모여가지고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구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칠백조짜리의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스타게이트가 미국에서만 해가지고는 이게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샘 올트만이 한국에 방문해서 한국의 칩 제조 회사인 삼성과 하이닉스에 손을 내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좋으나 싫으나 이 스타게이트에 이 삼성과 하이닉스, 한국의 대표 기업들이 involve가 되어 있는 겁니다. 제가 샘 올트먼을 얘기하면서 스타게이트를 설명했지만 이 여러 기업들이 스타게이트에 참여하고 있는데 이 한가운데 있는 기업이 어딜까요? 스타게이트의 가장 중심에 있는 기업. 그렇죠. 바로 오픈에이아이입니다. 오픈에이아이가 이 스타게이트의 한가운데 있어요. 무려 칠백조 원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투자 프로젝트에 오픈에이아이는 여러분들 당연히 알고 있겠지만 상장이 되지 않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설립된 지 십 년밖에 안 된 신생 회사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거대한 프로젝트에 오픈에이아이가 한가운데 주도적 역할을 하게 됐을까요? 신기하죠? 엔비디아도 아니고 오픈에이아이입니다. 왜 그러냐면 오픈에이아이가 바로 스타게이트를 구상을 했기 때문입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어떤 배경으로 이 스타게이트를 구상을 했을까요? 오픈에이아이가 지피티 투를 내고 쓰리를 내고 포를 내고 했는데 사실 성장세가 굉장히 가팔랐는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빅뱅과 같은 성장을 했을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였냐면 이미지를 지브리 스타일로 사람들의 얼굴이나 행동하는 모습을 지브리 스타일로 만들어주는 일이 있었죠. 그때 사람들이 너도 나도 내 사진도 지브리 스타일로 만들어보자. 그래서 카톡의 프사가 전부 다 그걸로 장식되었을 때가 있었을 겁니다. 그때 오픈에이아이는 지피유가 모자라가지고 서비스를 거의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지피유가 가득 들어간 데이터 센터의 필요성을 크게 느끼고 이런 스타게이트와 같은 그 프로젝트를 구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픈에이아이가 이 모든 것을 설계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오픈에이아이에 돈을 대고 있는 회사는 어디였어요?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그래서 애초에는 이 오픈에이아이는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스타게이트를 만들려고 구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내부에서는 이 오픈에이아이가 너무 나서서 자기들 중심의 사업을 꾸려 나가려고 한다라는 반발이 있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에이아이와 상관없이 우리 내부적으로도 충분히 역량이 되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스타게이트와 같은 프로젝트를 하려는 움직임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러자 이 샘 올트먼은 마이크로소프트에 얽매이지 않고 바로 다른 파트너를 찾게 됩니다. 그게 누구냐면 바로 소프트뱅크입니다. 그래서 샘 올트먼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약간 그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대해서 그렇게 막 반응을 보이지 않으니까 바로 소프트뱅크를 찾아가서 우리 같이 합시다 라고 얘기를 했고, 소프트뱅크는 흔쾌히 이를 수락하게 됩니다. 또 중동에 돈 많은 그 엠지엑스라고 하는 투자회사에 찾아가서도 똑같은 얘기를 했고 역시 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고서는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기술적으로는 구축 사업 같은 걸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때 약간 그 오픈에이아이 샘 올트먼과 관계가 좀 틀어지고 난 이후에 이 샘 올트먼이 기술적인 구축을 마이크로소프트에 맡기지 않고 오라클을 찾아가게 돼요. 그래서 공교롭게도 소프트뱅크와 엠지엑스 그리고 오라클이 이 프로젝트의 주축이 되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드라마틱한 변화죠. 그리고 또 좀 봐야 될 부분은 이십오 년 일월 달에 스타게이트를 발표하던 사람이 누구였냐면 트럼프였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 스타게이트에 대해서 적극적 지지를 하고 국가 프로젝트로서 밀어주겠다고 약속을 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이 샘 올트먼은 사실 트럼프와 친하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샘 올트먼은 성소수자이죠. 얼마 전에 커밍아웃을 했는데 트럼프가 주장하는 정치적 입장과 그런 성소수자에 대한 태도를 생각해 볼 때는 샘 올트먼과 트럼프는 그닥 뭐 이렇게 관계가 없고 서로 친할 이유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더더욱 놀라운 것은 샘 올트먼은 민주당 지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조 바이든이나 카멜라 해리스 같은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더더욱 샘 올트먼을 트럼프가 지지할 리는 없겠죠. 그런데 어떻게 샘 올트먼의 스타게이트를 트럼프가 지지하고 이거를 국가 프로젝트로 승인하고 일월 달에 공개적으로 발표를 하게 됐을까요? 여기에서 이 전략가들은 이 샘 올트먼의 스탠스 그리고 샘 올트먼이 사용한 전략에 대해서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샘 올트먼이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국가 프로젝트를 띄우기 위해서 썼던 전략이 어떻게 보면 세 가지 단어로 좀 요약이 가능할 것 같은데, 바로 미국 우선주의입니다. 미국 우선주의, 그리고 제조업의 부활입니다. 이 에이아이가 그냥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라 데이터 센터, 데이터 센터를 이루는 지피유, 지피유의 생산 등으로 이어지는 제조업의 부활과 다름 아니다라는 것을 전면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또 하나는 중국을 견제하는 거였죠.
스타게이트를 해야지만 중국을 압도할 수 있다. 이런 이제 얘기를 적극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스타게이트는 미국 우선주의와 제조업 부활 그리고 중국 견제라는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이 샘 올트먼은 전면에 내세우게 되었고, 트럼프는 과거에 민주당을 지지한 적이 있는 샘 올트먼, 정말 밉고 마음에 안 들지만 샘 올트먼의 이 세 가지 전략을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샘 올트먼과 손을 잡고 이 스타게이트를 국가 프로젝트로 내세우게 된 겁니다. 정말 대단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스타게이트를 첫 프로젝트로 한 곳이 바로 텍사스의 에빌린이라는 곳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 텍사스는 전통적으로 이 보수 공화당의 표밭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샘 올트먼이 첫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텍사스에 한 것도 신의 한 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마음에 쏙 드는 이 세 가지 전략과 더불어서 텍사스의 지지자들을 집결할 수 있는 그런 수단으로서 스타게이트를 트럼프는 이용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스타게이트는 위대한 탄생을 하게 되었고 지금 착착착 진행되고 있고, 이것의 여파가, 이것의 훈풍이 한국으로까지 불어서 한국의 증시를 이끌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스타게이트를 단순히 미국의 프로젝트다라고만 보지 말고 전략적으로 어떤 함의가 있는지, 그리고 민주당과 공화당 계열의 그런 정치적 이견에도 불구하고 국가의 이익, 미국의 성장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떻게 손을 잡을 수 있는지 이런 전략적 배경까지도 이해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